자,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. 기다려야 돼?
응.
이게? 와, 물 떨어진다. 오, 깜짝이야. 우와. 우와, 이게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? 거품이야?
응.
물이야, 거품이야? 아, 거품이구나. Oh my. 소리가 되게 크죠? 지금 세차하러 왔어. 우와. 이게 하얘졌어. 안 보여. 하얘졌어, 앞면이. 뒷면도 제일 싫어. 우와, 대박. 우와. 알아서 움직이는 거야? 우와, 지금 뒷면도 저렇게 말라가고 있어요. <laughs> 당황스러워. 이게 말려주는 거예요. 지금 이게 수건이. 물기 닦아주나 봐요, 이 수건이. 아, 나 진짜 이 수건이 제일 무서워, 나. 우와. 우와. 아, 말려주는 게 아니었구나. 저게 말려주는 건가 보다. 무서워. 물기 여기 안으로 떨어질까 봐. 자, 이제 말립니다. 우와. 거기까지 왔다. 오, 갑자기 왜 이렇게 시원해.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다. 지금 이런 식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. 와우. 저 앞면, 뒷면 다 말리고 지금. 오, 우와, 깔끔해졌습니다. 와, 잘 보인다. 이거 보세요. 엄청 잘 보여요. 짠. 저입니다. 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어요. 그러면 안녕, 안녕 해줘, 아빠.
안녕.
안녕, 손으로. 안녕 해달라고, 손으로.
안녕.